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매를 하면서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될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리고 임차인이 이 경매가 되었을 때 결국 돈을 받느냐 안 받느냐 굉장히 중요한데, 그때 꼭 해야 될 것이 배당 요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3개월 이상 집을 비울 때 반드시 꼭 해놔야 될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경매를 알고 결국 배우는 목적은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배운다는 겁니다. 그리고 경매라는 것은 최악의 상황에서, 자, 네가 이렇게 살게 되면 너 이렇게 죽어. 네 길로 가는데 결국 나중에 결국 끝에는 너 함정이 있어가지고 너 죽는다, 낭떠러지가 있다라고 이렇게 알려주는 거, 이것이 경매입니다. 왜 경매는 최악의 상황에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결국 경매를 알게 되면 내가 이렇게 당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처신을 해야 될 것인지 그것을 알려주는 것이 경매입니다. 그래서 경매는 미래에 대해서 예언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경매는 어릴 때부터 꼭 배우면 좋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반드시 꼭 배워야 될 필수 과목으로 이 경매를 강의하는 것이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제가 먹고 살기 없기 때문에 안 되지만 국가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몰라서 사기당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더라는 거예요. 이런 정말 순수하고 깨끗하고 뭐 공무원들이나 군인들이나 결국 뭐 선생님들 이런 분들이 몰라가지고 사기당하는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더라는 겁니다. 저도 뭐 교회 일할 때 결국 몰라가지고 친한 분한테 사기당한 그런 케이스가 실제로 있었어요. 그래서 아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사기당하지 않기 위해서 반드시 경매를 배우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걸 중심으로 해서 강의를 하는데요. 저는 수성대학교와 영남이공대 평생교육원 경매과정과 실전투자과정 경매학원을 운영하면서 매일경제 CEO포럼 강사 및 한의대 겸임교수를 하고 있는 서견 김동수 박사입니다. 저는 3, 6, 9, 12월 달에 개강을 하는데요. 오전 10시와 저녁 7시에 시작해서 3시간 수업을 합니다. 화요일 날은 수성대학교 하고요. 수요일 날은 영남이공대에서, 그리고 목요일 날은 실전 중심으로 해서 투자하기 위한 교육입니다. 본인 토의 및 실전 물건 분석을 해서 하는데요. 경매학원에서 강의하고요. 토요일 날은 단기 속성 과정으로 해서 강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교재는 맥 잡는 실전 경매 중심으로 해서 PPT로 해가지고 핵심을 요약해서 강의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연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페이지는 항상 요 우측 상단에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잘 되겠고요. 자, 우리가 경매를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경매란 무엇이냐?
압류해가지고 환가해서 배당해주는 절차가 경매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경매 신청이 돼가지고 개시 결정을 하게 되면 이걸 우리는 압류의 효력이 발생했다. 압류와 똑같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각 준비를 집행관이 하고요. 그리고 배당 요구 종기일이 잡히게 되고 그 매각기일 날 우리가 입찰을 하게 되죠. 그리고 매각 결정을 하게 되고 확정이 되면 이때부터 완납을 하게 되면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고요. 완납하면 이 대금을 중심으로 해서 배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매라는 것은 압류해가지고 이 환가, 경매 절차가 되겠습니다. 환가에서 배당해주는 이 절차가 뭐다? 경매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경매가 뭐냐 하면 뭐 횡설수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요 세 단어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압류해서 환가해가지고 배당해주는 것이다. 그런데 우리 경매 절차에서 우리 임차인으로서 또 낙찰자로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뭔가 하면 배당 요구예요. 우리가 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되고 나서 압류가 되고 나서 3개월 안에 배당 요구 종기일이 통상 잡히게 됩니다. 그러면 배당을 받을 분들 같은 경우는 반드시 배당 요구를 해야 돼요. 배당 요구를 하지 않으면 배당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이후에 배당을 하게 되면 결국 배당을 받지 못해요. 그래서 보증금을 날리는 그런 케이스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 요구 종기일 안에 반드시 배당 요구를 해야 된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는데요. 배당이란 뭐냐? 결국 부동산을 금전으로 전환해서 관련법에 적용해가지고 채권자들에게 나눠지는 이 절차가 배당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당 요구는 요식행위예요. 서류 작성해서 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하면 되는데 이걸 몰라가지고 못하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반드시 배당 요구를 임차인 같은 경우는 해야지만 된다. 뭐 건저당권 같은 경우는 압류권자 같은 경우는 배당 요구를 안 해도 배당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채권자들은 반드시 꼭 배당 요구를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당 요구 해야 될 사람하고 안 해도 될 사람, 안 해도 되는 사람 구분하게 되면요. 경매 개시 결정 등기를 중심으로 해서 그 전에 등기부등본에 있는 자들은 배당 요구를 안 해도 배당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경매 개시 결정등기 이후에 한 건저당권자, 압류권자, 임차권 등기자, 뭐 후순위 전세권자 이분들은 반드시 배당 요구를 해야 됩니다. 언제까지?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그래서 배당 요구 종기일 전에 이런 것들을 설정해야 되지 이후에 설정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르는 사람 같은 경우는 이후에도 막 설정을 하고 이렇게 해요. 그러나 의미가 없어요. 뭐 우리 은행 입장에서는 이렇게 노력했다 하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돈만 들어가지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경매 등기 이후에 한 임차권이나 그 다음에 건저당권자, 압류권자 이런 분들은 반드시 배당요구 종기일 전에 배당요구를 해야지만 돈 받을 수 있다. 이후에는 할 필요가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당 요구를 꼭 해야 될 사람들, 요 채권자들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채권자들은 반드시 꼭 배당 요구를 해요. 그래서 집행력 있는 정보를 가진 자, 우리 집행권은 판결문에 준하는 뭐 조정조서나 이런 것들 있죠. 반드시 배당 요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임금 채권자도 반드시 배당 요구해야 되고요. 임차권자도 소액 임차인이든 우선 변제 받을 수 있는 전입점유 확정일자 임차인도 반드시 배당 요구를 해야지만 배당받을 수 있지, 그렇지 않으면 배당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강의가 있으니까 반드시 꼭 들으셔서 실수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해관계인이 되느냐 안 되느냐 중요한데요. 우리가 등기부 등본에 있는 자들은 이해관계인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임차인이 중요합니다. 임차인은 스스로 권리를 증명해야 이해관계인 권리를 취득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임차인은 경매 개시 결정 등기에 통지를 받지 못하였더라도 경매 진행에 하자가 없다. 즉 낙찰 허가 결정에 결격 사유가 될 수 없다라고 대법원 판례가 이렇게 났습니다. 그래서 임차인이 배당 요구하라고 받지 못했다. 나 등기 왔는데 내가 없어가지고 받지 못했다라고 하더라도 결격 사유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전입점유 확정일자 임차인은 배당 요구를 해야지만 돈을 받을 수가 있고 이해관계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스스로 권리 증명하는 것이 뭐다? 권리신고 및 배당 요구서를 제출하는 것, 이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임차인 같은 경우는 권리신고 및 배당 요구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임차 부분, 보증금액, 배당 요구 금액, 그리고 점유 날짜, 뭐 전입 날짜, 확정일자 날짜, 그 다음에 계약 날짜, 이런 것들을, 그리고 입주한 날 다 적어내야 됩니다. 왜? 이것은 등기부 등본에 등재되지 않는 권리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공시가 안 돼요. 그래서 이런 권리가 있습니다 하고 권리신고 하면서 뭐 나 돈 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 배당요구 신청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차인 같은 경우는 반드시 요것을 제출해야 되고요. 근데 우리 일반적인 채권자, 뭐 전세권자 같은 경우도 등기부 등본 등재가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근저당도 등재가 되고요. 그리고 확정 판결 받은 이런 분들은 법원에서 인정받은 거기 때문에 이 채권 계산서를 제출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금하고 이자 계산해 가지고 이렇게 제출하면 됩니다. 그래서 전세권의 배당 요구는 채권 계산 제출이고요. 우리 임차권의 배당 요구는 권리신고 및 배당 요구 신청서가 되겠습니다. 우리 경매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요거를 꼭 확인해서 임차권으로 했느냐 전세권으로 했느냐 반드시 확인을 꼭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세권 말소기준 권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은 전세권 말소기준 권리 영상이 있으니까 꼭 들으셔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배당요구 종기일 전에 반드시 배당 요구를 해야지만 돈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배당요구 종기일은요, 압류 효력이 발생되고 나서 3일 안에 결정해가지고 공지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취득 목적은 입찰자가 입찰할 때 채권 관계를 인지하도록 배당요구 종기일까지만 인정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경매 절차가 경매 신청이 되고, 그리고 경매 개시 결정이 되고, 매각 준비하고 배당요구 종기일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매각기일이 잡히게 되는데, 배당요구 종기일을 매각기일 이전에 하라고 민사집행법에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옛날에는 이후에도 배당 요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매각기일 이전 배당요구 종기일까지만 배당 요구를 받아주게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1번 우리 3억짜리 집인데요. 1번 임차권자 전입점유 확정일자 1억입니다. 그리고 근저당권자 2억 2번으로 있고요. 3번 담보가 등기 1억 있습니다. 4번 전입점유 확정일자는 임차인이 이렇게 있어요. 이런 경우에 1번 임차인이 말소 기준권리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대항력이 있으면 돈도 못 가 할 수 있는 힘이라고 이렇게 강의를 많이 했습니다. 꼭 들으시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배당을 요구를 했다 그러면요, 배당이 됩니다. 그래서 먼저 1번 1억이 배당이 되고요. 그리고 2번 2억이 배당되고 밑으로는 한 푼도 못 받는 이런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배당 요구를 1번이 하지 않으면 인수가 돼버려요. 그래서 근저당 1억이, 근저당 2억이 먼저 받아가고요. 담보가 등기 1억이 받아갑니다. 그러면서 이 임차인 같은 경우는 배당 요구 안 했기 때문에 계속 거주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나갈 때 돈도라고 이렇게 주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 상승기일 때는 임차인 입장에서는 배당 요구할 필요가 없겠죠. 왜? 가격이 막 올라가기 때문에 그 금액으로 다른 데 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금액이 막 다운돼요. 그런데 난 배당을 받을 수 있어. 이런 경우는 그 배당 보증금 받아가지고 싼 데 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강기 때는 배당 요구하는 것이 좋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 모든 답은 다 틀립니다. 대부분 뭐 배당 요구 안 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하는데 상황에 따라 틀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데 4번 임차권 같은 경우는 말소 기준권리보다 밑에 있습니다. 이 친구는 배당 요구 하든 안 하든 뭐 상관없이 결국 소멸은 되고요. 배당 요구 안 하면 돈 한 푼 못 받는 상황이 됩니다. 근데 배당 요구 했더라도 순서가 안 되면 또 배당 못 받는 이런 상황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판단하셔가지고 하시고요. 그런데 배당 요구를 철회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낙찰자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임차인 등은 배당요구 종기일 이전에 철회가 가능하다. 쉽게 말해서 1번 임차인 같은 경우는 배당요구 종기일 전에 신청했다가 철회가 가능합니다. 배당요구 종기일 이후에는 철회가 불가능해요. 왜? 낙찰자한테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결국 낙찰자가 인수하느냐 인수 안 하느냐 이런 굉장히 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결국 인수하게 되면 그것만큼 제하고 입찰 금액을 산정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모든 사항을 알고 입찰에 임하라고 이렇게 배당요구 종기일까지만 배당요구를 허락한다, 예, 신청받는다 보시면 됩니다.
어떤 분 같은 경우는 배당요구 종기 이후에 가가지고 막 해달라고 막 떼를 씁니다. 그러면 담당 경매계장 입장에서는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쫓아내지도 못해. 그러니까 한번 써내보세요 그럽니다. 그러면 이분은 배당될 거라 싶어가지고 열심히 막 적어내요. 근데 실제로 있지 않습니까? 배당 기일날 가면, 예, 배당을 그때는 사법보좌관 판사님이 오셔요. 그래서 판사님이 재판하듯이 하기 때문에 재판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재판정에서 만약에 막갱판 부리고 막 하게 되면 결국 판사님이 조용히 하세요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더 계속 떠들면 경이 불러서 퇴장시키겠습니다 그럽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있지 않습니까? 계속 떠들다가 왜 억울하지 않습니까? 소액임차인 금액은 되는데 배당 요구 안 해가지고 못 받았고, 내가 또 집을 비워서 결국 배당 그 요구서를 못 받아가지고 신청하라는 거 못 받아가지고 그걸 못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이분이 배를 타시는 분인데 배 타면 6개월 보통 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전세를 포항에 아파트 1억을 전세를 줬어요. 그리고 이분이 자 배를 타고 돌아오니까 이 법원에서 서류 왔다고 막 붙어 있는 겁니다. 배당 요구하라고 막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벌써 배당 요구 종기일이 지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법원에 가니까 결국 안 된다라고 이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만약에 써내더라도 있지 않습니까? 결국 배당 기일로 가면 안 되는 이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1억을 날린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배당 요구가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걸 꼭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배당 기일날 재판할 때 가가지고 판사님이 조용히 했는데 막 계속 떠들어가지고 결국 쫓겨나면서 의자 같은 걸 막 발로 차고 해가지고 결국 법원에 구류당한 이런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법원장에 가서는 절대로 큰소리 치든지 막 행위를 막 하는 그런 것을 하면 안 됩니다. 구치당해 가지고 결국 감옥에 며칠 동안 있는 그런 사례가 있을 수 있으니까 잘 판단하셔 가지고 하라. 그래서 배당요구 종결 전에 반드시 배당요구를 꼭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취하서는 언제까지? 배당요구 종기일 전까지 취하서 넣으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물건 2013-15487 사건인데요. 예, 물건을 보시면요, 아파트입니다. 이렇게 이분 같은 경우는 낙찰 받아가지고 미납했습니다. 자, 1420만원 날렸죠. 얼마나 참 억울합니까? 경매다 돈 날리면 정말 억울해요. 돈 벌려고 이 경매했는데 돈 날리니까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래서 이거 보시면 왜 결국 미납했느냐 보면요, 이 박땡땡 분이 전입했고 확정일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말소기준 권리는 2011년 9월 19일, 전입 날짜는 2011년입니다. 대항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인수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배당 요구를 2013년 7월 19일 날 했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배당요구 종기일 보면 13년 9월 25일까지죠. 그 전에 배당요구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 2013년 7월 29일 날 배당요구 취하서를 제출했다는 거예요. 옥션원에서는 이렇게 분석을 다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입찰을 하지 않겠죠. 여기에 보면 두 명이 입찰했지 않습니까? 이 두 명이 결국 이렇게 실수를 하는 이 상황이 되는데, 결국 매각 물건 명세서 보면요, 이렇게 임차인 현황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여기에 배당 요구 여부 해가지고 날짜가 적혀 있어요. 그래서 임차인이 권리신고를 배당요구 했다라고 이렇게 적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비고부터 비고란까지, 저는 강의하면서 비고부터 비고란까지 반드시 꼭 확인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이걸 확인 안 한 거예요. 그래서 비고에 보면 2013년 7월 29일에 배당요구 신청을 철회하는 문건을 제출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예 이 날짜를 안 적었으면 일반적으로 실수하지 않을 건데요. 이 날짜는 날짜를 적고 비고란에 이렇게 취하했다고 적어 놓으니까 일반 사람들이 꼼꼼하게 확인 안 하고 하다 보니까 실수를 하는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류를 꼼꼼하게 이 비고부터 비고란까지 반드시 확인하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떤 분들은 법원에서 안 적어놨으면 좋았지 않겠느냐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법원은 절차가 중요합니다. 신청했으면 신청했다고 적어줍니다. 그리고 만약에 취하했으면 취하했다고도 적어놔줘요. 그래서 법원은 절차대로 접수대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법원의 속성을 알고 여기에 맞게 대처해 나가야지만 돈 날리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두 명이 결국 문서를 꼼꼼하게 확인 안 해가지고 결국 실패했다. 1등이 결국 미납을 해서 보증금 날렸고요. 2등은 1등이 있어가지고 결국 우산이 되어서 비를 피하게 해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2등 돼가지고 행복한 경우는 이런 경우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물건을 끝까지 꼼꼼하게 잘 확인하라고 꼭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2024 타경 1240 사건을 이렇게 보시면요. 우리가 배당요구 종기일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말소기준 권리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말소기준 권리가 보면 11년 9월 7일이죠. 건재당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 전입 날짜는 2021년 9월 8일이에요. 이 대항력 조건에 보시면 전입, 점유는 통상적으로 안 본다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11년이고 21년이니까 대항력이 없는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대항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있지 않습니까? 배당 요구를 이분이 1,000만 원이니까 결국 1,000만 원이면 거의 다 지금 소액임차인이 다 되지 않습니까? 특히 여기는 인천이기 때문에 금액이 커요. 그래서 소액임차인이 됨에도 불구하고 결국 이 배당요구 종기일이 2024년 5월 24일 아니겠습니까? 2025년 3월 5일에 했어요. 그 배당요구 종기일 이후에 배당요구를 했기 때문에 이 이 소액 임차인으로서 배당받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은 몰라가지고 1,000만 원을 결국 날리는 이런 상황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당을 받고 안 받고 굉장히 중요한데요. 반드시 배당 요구를 해야지만 소액 임차인도 배당을 받을 수 있고요. 우선 면접권자도 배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배당요구 종기일 이후에 하게 되면 배당받지 못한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배당요구 종기일 후에 배당했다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것들을 반드시 꼼꼼하게 확인하시고요. 이 임차인은 결국 이걸 몰라가지고 1,000만 원 날리는 상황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2021 타경 172 사건에 보시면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유찰 유찰 쭉 됐다가 또 한 명이 미납했습니다. 그것도 유찰을 쭉 돼가지고 이렇게 해서 3,400에 낙찰됐어요. 근데 보면 임차인 향해 보시면요. 말소기준 권리가 19년 3월 5일입니다. 배당요 종기일이 2021년 4월 19일이에요. 그래서 이 말소기준 권리가 19년 3월 15일인데 이 전임 날짜는 2017년 11월 21일인 거예요. 대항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배당 요구를 했으면 배당받고 결국 소멸되니까 낙찰자한테 영향을 안 미쳐요. 근데 배당 요구 종기일이 2021년 4월 19일 아니겠습니까? 근데 배당 요구를 2021년 7월 5일 날 했어요. 그러니까 배당요구 종기일 이후에 하니까 이분이 배당을 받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결국 배당요구 종기일 이후에 해가지고 배당을 못 받으니까 인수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그래가지고 결국 미납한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매 입찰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이 배당 요구를 정확하게 배당요구 종기일 전에 했는지 안 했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만약에 배당요구 종기일 이후에 하게 되면 배당받지 못한다 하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돈이 남으면 임차인한테 가는 것이 아니고 누구한테 간다? 예, 소유자한테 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배당 요구 안 하는 임차인은 배당받을 수 없으니까 반드시 꼭 확인하시고 입찰에 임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